해볼게요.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 보면 도장툴이 있습니다. 도장툴. 도장툴로 하셔야 되고요. 그 다음에 내가 이제 그 어떻게 하냐면 먼저 Alt키 눌러서 내가 여기를 여기다 붙일 거예요. 먼저 이제 이 부분 있죠. 최대한 주변 부분 있죠. 이 부분. 최대한 주변 부분을 Alt키 눌러서 한번 클릭하셔야 됩니다. Alt키 누른 다음에 한번 또 클릭을 한번 해주셔야 돼요. 주변 부분을. 그 다음에 이제 여기를 톡톡톡 찍어주시면은 이 더하기 부분이 복사가 됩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안 되네요. 그리고 계속 하시면 안 돼. 또 중간에 또 요, 요쯤에 Alt키 눌러서 한번 더 클릭을 해주시고 톡톡톡 이렇게 문질러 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. 마찬가지로 주변에 또 여기를 Alt키 눌러서 한번 찍어주시고 톡톡톡톡톡 보시면 이제 보입니다. 더하기 보이시죠? 더하기 부분이 동그라미인 대로 복사되는 겁니다. 이렇게. 마찬가지로 여기 톡 클릭해서 톡 찍어주시고 톡톡톡 찍어주시고 톡톡 이렇게. 그러니까 중간중간에 Alt 눌러가지고 최대한 주변을 이렇게 덮어 씌운다 생각하시면 돼요. 이렇게. 이런 식으로 덮어 씌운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. 그 다음에 좀 더 또 브러쉬 동그라미, 동그라미 크기를 크게 하려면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브러쉬 크기를 조절할 건데요. 그래서 이제 브러쉬 크기, 브러쉬 크기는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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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작게입니다. 얘가 작게고요. 이게 크게입니다. 요걸로 조절하시면 되겠습니다. 브러쉬 크기는 대가로로 이렇게 조절하시면 돼요. 그래서 좀 너무, 너무 이게 작다 싶으면은 좀 동그라미 키우면 됩니다. 대가로 눌러서. 그래서 좀 크게 잡아서 톡톡 하면 더, 더 크게, 더 빠르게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최대한 주변을 톡 찍어가지고 중간에 Alt 꼭 누르셔야 됩니다. Alt 누르고 톡톡 찍어주고 여기도 Alt 누르고 톡톡톡 찍어주시고 Alt 누르고 톡톡톡 Alt 누르고 톡톡톡 톡 Alt 누르고 톡톡톡톡 이렇게 톡톡톡톡 톡톡톡 중간에 Alt 누르고 톡톡톡톡 하고 계속 이렇게 중간중간에 Alt 찍어줘야 됩니다. 이렇게 이 복사할 부분을 계속 이렇게 찍어서 계속 이렇게 왔다 갔다 해주셔야 됩니다. Alt 누르고 찍어주시고 Alt 누르고 찍어주시고 이런 식으로 해서 톡톡 찍어주시고 이런 식으로 딱 찍어주면 이제 감, 감쪽같이 이렇게 사라집니다. 중요한 거는 내가 했을 때 티가 안 나야 됩니다. 어?